장민호 부모님, 아들의 결혼식에서 환하게 빛나다. 장민호의 결혼식은 그와 아내에게만 행복한 순간이 아니라 오랜 세월 아들의 성장을 지켜보고 키워온 부모님께도 큰 자랑이자 커다란 기쁨이었다. 결혼식장에서 환한 미소와 행복으로 가득한 눈빛을 보이신 부모님의 모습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. 예식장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두 분은 하객들의 따뜻한 박수와 축하를 받았다. 그들의 얼굴은 오래 기다려온 날, 아들이 드디어 행복의 항구를 찾은 날의 기쁨으로 빛났다. 세월의 흔적이 깃든 얼굴의 주름마저 아들이 멋진 예복을 입고 신부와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는 순간 한없이 따뜻하고 인자하게 느껴졌다. 결혼식의 매 순간 어머니의 시선은 아들에게서 떨어지지 않았다. 벅찬 감동과 자랑스러움이 동시에 담긴 눈빛이었다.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던 아버지 또한 이날만큼은 환한 미소를 감추지 못했다. 그는 아내의 손을 꼭 잡으며 이 큰 행복을 함께 나누고 싶어 했다. 이는 단순히 아들의 결혼식이 아니라 오랜 세월의 양육과 묵묵한 희생이 맺은 결실이기도 했다. 장민호가 예식 중 부모님께 깊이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을 때 많은 하객들은 부모님의 눈가가 촉촉해진 것을 보았다. 그들은 크게 울지 않았지만 따뜻한 눈빛 속에서 아들에 대한 한없는 사랑이 느껴졌다. 그 행복은 단순히 결혼식을 지켜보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아들이 평생을 함께할 아내와 동행하게 되었다는 안도감에서 비롯된 것이었다. 장민호의 부모님이 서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맞잡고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하는 순간은 결혼식에서 가장 아름다운 장면 중 하나였다. 그것은 두 분의 기쁨일 뿐 아니라 가족이라는 신성한 사랑과 유대의 증거이기도 했다. 따라서 장민호의 결혼식은 한 쌍의 사랑 이야기일 뿐 아니라 부모님의 오랜 사랑과 희생, 그리고 온전한 기쁨이 어우러진 여정이었다. 그날 부모님의 환한 미소는 장민호와 그의 아내, 그리고 결혼식에 함께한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이다.